02. 당원동지라는 말. 정당 가까운 곳에서 활동해본 사람이라면 당원동지라는 말을 자주 듣게 된다. 그 외의 경우 이 말은 영화 속에서 종종 듣는다. 2차 대전의 독일과 소련의 전쟁을 다룬 영화에 등장하는 콤레드라는 단어나 남부군과 같은 한국전쟁의 참화를 그린 영화 속에서 동지라는 표현을 접하는 것만큼이나 현실 속에서는 듣기 어려운 단어다. 그만큼 대한민국에서 당원이라는 단어는 매우 강한 색채를 가진 단어다. 어느 정당의 당원으로 가입한다는 것은 짙은 정치색을 드러내 보이는 행위라는 인식이 강하다. 일상생활 속에서도 어느 당의 당원이라는 것이 알려진다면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다는 우려로 사람들은 당원 가입을 꺼리게 된다. 당원이 되면 좋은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불편한 것은 무엇인지 명확히 구분해야 한다. 당원이 되었을 때의 혜택이 충분하다고 생각해야 자발적인 당원 가입의 구조가 유지되는 것은 당연한 얘기다. 지금 대한민국 주요 정당의 당원들은 당 내에서 의견을 표출하거나 당의 운영에 참여하는 구조가 잘 확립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당원 가입에 대한 동인이 매우 부족한 상태다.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광주에서 복합 쇼핑몰의 구축 이슈가 등장했을 때 더불어민주당의 정치인들은 선택의 기로에 설 수밖에 없었다. 일반적으로 국민의힘의 영남 지역구나 더불어민주당의 호남 지역구의 경우 당원의 수가 많기에 대체로 경선 실시가 가능할 정도의 충분한 당원 수를 확보하고 있다. 사실 어느 지역구나 정치인과의 친분이 자신에게 가장 큰 도움이 되는 직업군은 자영업자다. 지역에서 자신의 사업에 종사하는 경우 사업에 필요한 여러 가지 민원 등을 신속하게 해결하기 위해 지역 정치인과의 친분을 다져놓는 것이 유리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영남과 호남 지역구와 같이 특정 당에 대한 지지가 자신의 사업에 불리하지 않은 곳에서는 그 친분을 바라고 당원으로 가입하는 경향이 더 짙게 나타난다. 광주 복합 쇼핑몰을 유치하자는 국민의힘의 주장은 광주 지역의 부동산 카페나 일반 대중에게 큰 반향을 일으켰다. 하지만 더불어민주당 정치인들은 여기에 기민하게 대응하지 못했다. 본인들의 당원 지지 기반이 복합 쇼핑몰과 경쟁 관계에 있었던 전통시장 상인들과 자영업자 위주로 구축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그에 더해서 은퇴층이나 주부층은 왜 당원 가입에 적극적일까?
2010년 이후 지방자치대 선거에서 복지 어젠다가 매우 강하게 등장한 이후 지자체의 역할 중 지역 내 공공일자리, 갖가지 복지급여 등과 관련된 것이 늘어나면서 자치단체장의 영향력이 커지기 시작했다. 예를 들어 자치구마다 시설관리공단, 서비스공단 등의 이름으로 존재하는 일자리는 대부분 기초단체장 선거와 함께 엽관제 비슷하게 돌아가고 있다. 실질적으로 적극적인 정당 활동을 한 사람들에게 엽관제의 성격으로 제공되는 일자리가 있다면 은퇴층과 경제활동을 하고 싶으나 기회가 없는 가정주부층 등에게는 정당 가입과 활동이 매력적으로 보일 것이다. 젊은 층이 정당 활동에 적극적이지 않은 이유는 이 모든 현상의 반대로 생각하면 된다. 우선 지역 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적고 잠만 자고 출퇴근하거나 통학하는 세대는 지역 내의 이권 또는 지역 내 이슈의 영향을 적게 받는다. 거주하는 지역에 저가로 이용할 수 있는 공공스포츠센터가 생긴다 한들, 지역 안에서 가을 축제를 통해 먹고 즐긴다 한들 일상에 고달픈 젊은 세대의 입장에서는 혜택이라고 보기 어렵거나 심지어 참여하고 싶지 않은 활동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보통 정당이나 정치와 거리를 두게 되는 것이다. 특히 영남과 호남 같은 각 정당의 강세 지역일 경우 당원들의 자영업자층, 은퇴층, 주부층들의 편중 현상은 더더욱 심해지고 이것이 정당의 구성이 민심과 괴리되는 중요한 원인 중 하나가 된다. 또한 자연스럽게 여야를 막론하고 이런 지지층은 화이트 칼라층이나 학생층에 비해 가용할 수 있는 시간이 더 많기 때문에 극단적인 주장을 펼쳐놓는 유튜브 등에 대한 노출도도 높은 편이다. 당원으로 가입하는 방법은 보통 두 가지이다. 종이로 된 입당 원서에 당원 본인의 이름과 전화번호, 주소 등을 기입하여 제출하는 방식과 온라인과 당원 가입 사이트에서 진행하는 방법이다. 당원 민주주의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당원으로 가입할 때 작성한 정보가 정확한지를 검증하는 데에 있다. 당원의 주요 권리 중 하나는 당내 선거에서 한 표를 행사하는 것이다. 전국 단위 선거에서는 큰 영향이 없지만 국회의원 및 단체장, 지방의원을 뽑는 선거에서는 당원이 실제로 해당 지역구에 거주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지만 지금 어느 정당도 이것을 정확하게 확인하지 못하고 있다. 정확하게는 확인할 방법이 없다. 온라인 당원 가입의 경우 이름과 휴대전화 번호를 인증해서 이름과 휴대전화 번호의 명의가 일치하는 것까지는 검증할 수 있지만 주소지가 맞는지는 도무지 검증할 방법이 없다. 예를 들어 부산에 사는 모 인사가 노원병 당협에 해당하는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 거주자라고 주장한다면 그를 노원구 병 당원 명부에 추가할 수밖에 없다. 이런 사람이 한두 명이라면 경선 결과에 큰 영향을 주지 않지만 이런 사람이 50여 명만 되어도 경선 결과에 매우 커다란 차이를 가져올 수 있는 것이 현실이다. 실제로 당에서 간혹 동일 주소지에 한 가족이라 볼 수 없을 정도로 과도하게 많은 당원들이 등록된 경우가 발견되기도 한다. 해당 지역 거주자가 아닌 사람들이 경선을 앞두고 허위로 주소지를 등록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경우다. 정당이 개인의 주소지를 조회할 권한이 없는 만큼 이것은 어느 정당이나 감내하고 있는 리스크다. 실제로 이러한 당원 주소지 불명으로 인해 박빙 경선이 벌어진 곳에서는 심각한 갈등이 발생하기도 한다. 존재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실체를 확인할 수 없는 당원동지라는 말은 어쩌면 떠도는 사람들의 우편번호를 찾는 것만큼이나 무겁고 버거운 단어다.